자, 구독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정다운입니다. 자, 어제 제가 영상을 처음 올렸죠. 그리고 영상을 처음 올렸는데 구독자분이 현재 2,000분 가까이 구독을 해주셨고, 그리고 좋아요와 댓글도 엄청 많이 달렸어요.
전
정말 이 시국에 정말 이렇게 코인 방송인데 이렇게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시고 응원해주시는 거 보고 참 정말 진심으로 너무 감사 인사 드리고 있습니다. 진짜로. 그리고 거래소 같은 경우에서 지금 제가 계속 컨택 중이에요. 예, 여러분들에게 최대한 좋은 수수료율과 최대한 그래도 인증된 거래소로 하는 게 제일 맞기 때문에 어제 영상에서 제가 왜 아무 거래소나 쓰면 안 되는지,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왜 비트코인 선물에서 돈을 잃는지에 대한 내용을 아주 적나라하게 한 영상이기 때문에 혹시나 제 영상을 처음 보신 분들 같은 경우에선 꼭 이 영상을 보시고 지금부터 영상을 다시 영상으로 와서 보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자, 오늘 비트코인 먼저 분석을 할 거고요. 그리고 제가 쓰고 있는 이론을, 제가 엘리어트 파동 이론, 제가 쓰고 있는 이론들을 좀 말씀을 드릴게요. 자, 엘리어트 파동 이론, 캔들, 거래량, RSI, 매물대, RSI, 피보나치, 4시간봉, 일봉까지 이렇게 뭐 주봉도 있지만 이게 금액이 커지면, 이게 분봉이 커지면 커질수록 RSI 신뢰도는 더 올라갑니다. 그 반대인 얘기는 뭐겠어요? divergence가 프레임이 낮아지면 낮아질수록 그 신뢰도가 떨어진다는 거겠죠. 그래서 5분봉에서는 divergence가 정말 많이 나와요. 5분봉, 15분봉 사이에서는 좀 꽤나 많이 나오는데 이 시간봉에서는 divergence가 잘 안 나와요. 시간봉 이상부터. 그렇기 때문에 5분봉에서는 페이크가 많이 있습니다. 가짜 divergence가 굉장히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divergence를 무조건 신뢰를 하면 안 되고, 그래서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여러 가지가 많이 섞여야 돼요. 매물대부터. 일단 제가 봤을 때 그렇게 보면 이 4파동 특징이 뭐냐, 보시면 3파동이 제일 짧으면 안 되거든요. 임펄스 파동 중에서 딱 봐도 3파동이 제일 길잖아요. 근데 이 4파동의 조정을 체크를 했었을 때 이 피보나치라는 걸 이용을 하는데, 보시면 제가 3파동이 어디라고 했어요. 보시면 이렇게 제가 3파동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쵸? 그리고 3파동보다 5파동이 긴 거 아니야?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3파동이 제일 짧지만 않으면 돼요. 이해하셨죠? 3파동이 제일 짧지만 않으면 된다. 여기는 보면 1봉상인데 프레임이 엄청 큰 거거든요. 3파동도 길었는데 5파동이 더 길었던 거예요. 연장이 되면서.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차트 4파동을 찾기 위해서 3파동에 대한 피보나치 되돌림 비율을 찍어봐야 되는데, 보시면 어떻게 찍은 거냐?
여기가 시작점 0으로 찍은 거예요. 여기가 최고점이니까, 그쵸? 그리고 여기 3파동 시작점인 이 지점이 1. 그럼 0부터 100%까지 있는데 통상 38.2%를 돌리는 경향이 좀 많아요. 4파동에서는. 보시면 제가 아까 그래서 그때 55K 부근에서 강하게 반등이 나올 예상을 제가 했던 거였고요. 차트가 382 부근이기도 했고 제가 이 구간을 어떻게 봤었죠? 보시면 좀 작은 봉으로 볼게요. 이렇게 고점과 고점 긋고요. 그쵸? 그리고 저점과 저점을 이었을 때 이렇게 채널 형태도 보여요. 그쵸? 그러면 고점과 고점, 저점과 저점 이렇게 채널도 이어지고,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조정 패턴 ABCA, 그쵸? 그리고 ABCB, 그리고 어떻게 됐어요? 그리고 ABCC 파동 이렇게 내려오면서 여기서 마감이 됐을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서 조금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좀 채셨겠지만 이 조정 파동 같은 경우에서 잘 보시면 여기를 보면 여기는 명확한 B파동이 올라와 있죠. 그쵸? B파동이 크잖아요. 이 A파동에 대한 되돌림 B파동이 크죠. 그리고 이 ABC 파동 A가 끝나고 그리고 ABC B파동이 올라오니까 어때요? 이 파동에 대한 되돌림이 나온 거잖아요. 그쵸? 그렇잖아요. 이런 조정이 끝났고 당연히 여기 A 파동에 대한 소파동 B 파동인데 사이즈가 이만했는데 이제 대형 A 파동이 끝나고 이 B 파동의 되돌림이 이만큼 나왔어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 타겟 같은 경우에서 정했었을 때 이 피보나치 비율 같은 경우에서 이렇게 1대1이 좀 많이 나오거든요. 이 A 파동과 C 파동의 길이가 1대1인 경우가 이렇게 프레임이 좀 큰 경우에 좀 잘 맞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55K 부근을 얘기를 예측을 했지만 살짝 어긋나면서 슈팅이 나왔다 지금 올라왔죠. 그래서 지금 제가 봤는데 여기서 C파동이 종결이 났을 수도 있긴 하지만 조금 애매한 게 뭐냐면 여기 C파동 내려오는 이 내부 파동을 보면 너무 차트가 비합리적이에요. 보시면 차트가 너무 비합리적이에요. 뭔 얘기냐면 여기가 너무 작아요. 물론 복합조정으로 볼 수도 있겠지만 이 복합조정이라는 거는 제가 너무 좀 딥하기 때문에 이 차트 분석을 따로 제가 엘리어트 파동 이론을 찍어서 공유를 드릴 거니까 그 영상을 참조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아무리 복합조정이라고 하더라도 조금 불합리하긴 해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이 C파동이 종결이 난 게 아니라 차트가 여기 63K에서 한 번 더 꺾인다라고 하면 그럼 차트가 매우 합리적인 차트가 완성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제가 봤을 때 가능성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여기서 63K를 만약에 넘는다 라고 하면 지금 여기 30분봉으로 좀 작게 볼게요. 보시면 지금 차트가 제 생각인데 이 leading diagonal이 나온 것 같아요. 이 leading diagonal이 뭐냐면 차트가 제가 아까 임펄스 파동 제가 아까 그려드렸죠. 어디서 나올 수 있는지 말씀을 드릴게요. 여기 1파동과 5파동에서 나올 수 있어요. 임펄스 파동에서.
물론 3-5에서도 나올 수 있긴 하지만 제가 봤을 때 3-5에서 나오니까 3-5라는 게 어떤 얘기냐면 여기 안에도 임펄스 파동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렇죠? 여기서도 나올 수 있긴 하지만 여기서 나올 수 있긴 해요. 근데 5파동에서 나오는 경향이 훨씬 많습니다. 근데 지금 여기 위치는 누가 파동을 본다고 하더라도 사이즈를 보세요. 지금 여기가 위치가 파동의 마지막에서 나오는 구간일까요? 과연? 잘 생각을 해보시면 보세요. 차트가 이렇게 내려왔잖아요. 여기서 종결이 났을 가능성이 매우 농후한데 여기서 ending diagonal이 나오고 또 나락을 간다? 이거는 조금 비합리적이다. 그래서 leading diagonal이 나왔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보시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divergence가 걸리면서 금액은 올라갔는데 divergence가 내려오면서 차트가 꺾이긴 했지만 이 ABC 파동, 이 leading diagonal 특징 같은 경우에서 되돌림이 입구까지 되돌리지 않는 경향이 좀 굉장히 많아요. 입구가 어디냐? 입구가 여기잖아요. 그렇죠? 여기 구간까지 되돌리는 게 아니라 0.5 정도 돌리는 경향이 좀 많은데 여기 0.5에서 지지를 받고 차트가 올라오고 있어요. 근데 제 눈에는 이대로 일자로 쭉 올라가기보단 보시면 이렇게 A 파동이 나왔고 그리고 B 파동이 나온 거고 조정 파동이 또 나온 거다. 조정 파동이 한 번 더 나오면 여기 지점이 조정 파동이 끝나고 그리고 나서 차트가 1파동, 2파동, 3파동, 4파동, 5파동으로 고점을 갱신을 할 수 있는 확률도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봤을 때 여기 이 엘리엇 파동 2로만 보는 게 아니라 여기 63K를 보면 여기서 차트가 반등을 하다가 물을 먹고 내려갔던 구간이에요. 그쵸? 그 얘기는 즉 여기가 매우 강력한 매물대라는 거겠죠. 그 얘기는 뭐냐면 차트가 물론 이럴 가능성도 있지만 저희는 가능성에 대해서 베팅을 해야 되는데 지금 차트 같은 경우에서 만약에 올라오는 형태가 이 535 ABC로 그냥 올라올 수도 있어요. 이제 535가 뭐냐면 이제 ABC 파동 있죠. 이 ABC 파동에도 임펄스가 나올 수 있습니다. 임펄스가 보시면 이런 식으로 좀 구분하기 쉽게 제가 이걸 색깔을 좀 바꿔드릴게요. 자, 색깔을, 자, 보세요. 이거랑 이거랑 뭔 차이예요? 이걸 좀 잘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들. 제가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던 그 임펄스 파동 말씀드렸죠. 그쵸? 근데 이거랑 여기 있는 파동이랑 무슨 차이예요? 자, 생각 잠깐 해보세요. 자, 보세요. 제가 3파동이 제일 길어야 된다라고 했죠? 근데 여기는 뭐 보면 어때요? 1파동이랑 3파동이랑 차이가 없어요. 이걸 지그재그 파동이라고 합니다. ABC 파동이라고 해요. 임펄스면 조정 후에 상승 아니야? 이게 아니라 조정 파동이 끝나고 이대로 내려갈 수 있는 조정 패턴 완전 마무리를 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올라오는 형태가 중요한 거예요. 이게 만약에 535 ABC처럼 여기 63K에서 꺾인다라고 하면 차트가 저점을 갱신해서 내려갈 확률이 매우 높고, 그게 아니고 3파동처럼 차트가 좀 강력하게 올라오면서 올라온다라고 하면 63K를 넘는 무빙이 나온다라고 하면 이게 ABC가 아니라 임펄스 파동으로 쭉 올라가서 고점 갱신을 하러 갈 확률이 매우 높다. 그래서 4시간 봉으로 보면 이렇게 차트가 날봉상 봤었을 때 이렇게 완성이 될 확률이 매우 높다. 이해하셨죠? 이해 안 되시는 분들 영상 다시 돌려보세요. 그래서 63K까지는 뭐가 됐던 공통 구간 롱을 받아야 된다 라고 해서 제가 현물도 지금 저점이 나왔을 수도 있으니 여기 63K까지 차트를 한번 보자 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였고, 그리고 보면 지금 선물 타점은 어떻게 해야 되냐. 지금 제 생각은 이거예요. 보시면 차트가 조정이 나오는 형태가 중요할 것 같은데 주말에 차트가 지지부진 하다가 내려오면서 차트 형태를 볼 거예요. 차트가 ABC 파동이 딱 명확히 보이면서 이 마지막 파동이 조정 파동 같은 경우에는 마지막 파동이 임펄스로 끝나는 경향이 좀 대부분 많아요. 근데 이렇게 작은 프레임에서는 임펄스로 잘 안 보일 때가 좀 많긴 한데, 이 차트가 내려오는 형태를 보고 divergence가 있는지 없는지를 보고 이 자리에서 혹시나 만약에 포지션을 들어간다라고 하면 차트 형태를 보고 이 자리에서 롱을 받는 거죠. 그리고 반익절을 적당히 할 거예요. 왜냐하면 차트가 혹시나 이렇게 자빠질 수도 있기 때문에 지금 물 먹고 내려오는 이 구간 금액대가 얼마죠? 자, 58224 쯤에서 반익절을 흰색으로 체크를 할게요. 그리고 63K에서는 완전 익절을 날릴 생각이에요. 지금 형태가 일단 차트가 내려온다라고 하면, 근데 내려오는 형태가 좀 야식꼬리하게 내려오면서 뭐 딱 봐도 뭔가 모르겠어. 그러면 매매 안 합니다. 차트 모양이 이상하면 매매 안 할 거예요. 근데 확실한 거는 일단 차트가 만약에 올라오면 여기 63K 부근에서는 뭐가 됐던 조정이 한번 걸릴 가능성이 매우 농후하기 때문에 숏 포지션을 본다라고 하면 이 자리에서 빨간색으로 표시를 할게요. 그럼 차트가 만약에 이렇게 ABC 파동 명확하게 지그재그처럼 올라온 거예요. 그러면 여기 자리에서 숏 포지션을 들어가서 빠르게 반익절을 한번 할 겁니다. 만약에 차트가 올라온다라고 하면.
왜 그러겠어요? 왜 그러겠어요? 혹시나 임펄스 파동처럼 나와버려가지고 조정 파동 이렇게 상승 파동 나오고 있는 도중에 숏을 치는 걸 수도 있기 때문에 적당히 빠르게 반익을 하고 올라온다라고 하면 본절을 하고, 그리고 나머지는 이 저점 깨질 때까지 들고 있을 것 같아요. 이 ABC 파동이 완성이 될 수도 있으니까, 차트가 아마 이런 형태로 내려갈 수도 있으니까. 이해하셨나요? 그러면 제가 봤을 때 이 자리가 온다라고 만약에 내려온다라고 하면 숏 들고 있는 입장에서는 정말로 정말 개꿀인 자리겠죠. 그리고 이 자리까지 온다라고 하면 아마 제 생각인데 이 조정 파동이 끝났을 확률이 매우 높거든요. 만약에 그렇게 된다라고 하면, 그러면 이 자리에서 롱까지 포지션을 받을 생각이에요. 왜? 이 모든 전제 조건은 제가 아직 파동이, 5파동이 완성이 아직 안 됐다라는 게 깔려 있기 때문에 이렇게 전략을 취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전략은 숏보다는 롱이 더 유리한 지금 제가 봤을 때 위치고요. 만약에 근데 하지만 제가 롱을 더 계획적으로 지금 생각을 하고 있고 이 롱 자리가 훨씬 좋은 거라고 지금 예측을 하고 있지만, 그래도 숏 포지션에 들어가는 건 뭐가 됐던 공통으로 매물대가 걸리는 구간이고, 파동 올라오는 형태를 봤었을 때 ABC가 너무 명확하면 하방 C에 대한 기대값이 있는 손익비가 좋은 종목이기 때문에 제가 이 자리에서 숏 포지션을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저는 주말 동안 차트가 어떻게 내려오는지, 지금 여기 ABC 파동이 어떻게 마무리가 되는지를 아주 잘 볼 생각입니다. 조금 내용이 어렵죠? <laughs> 내용이 어려우실 거예요. 근데 제가 하나 말씀드릴게요. 어렵지 않습니다. 제 영상 꾸준히 보시다 보면 아, 맞네. 나도 이렇게 똑같이 생각했어. 아, 나도 이렇지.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경향이 훨씬 많을 거예요. 그래서 지금 제가 생각을 하고 있는 이 모든 과정은 여기가 고점이 아니라는 거에 초점을 맞춰두고, 그리고 고점이 아닐 확률이 매우 높다. 매우 높아요. 이거는 왜 그러냐? 지금까지 역대급 고점이 나왔던 프랙탈 패턴들을 보면 여기 22년도 최고점 같은 경우에서도 차트가 수렴을 하다가 고점 갱신을 하고 빠졌죠. 그리고 21년도 같은 경우에서는 ending diagonal이 너무 이쁘게 나와줬어요. 그리고 차트가 어떻게 됐죠? 날아갔죠. 이 ending diagonal이 파동의 끝에서 나오는 거기 때문에 추세가 빠르게 전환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 삼각수렴은 마찬가지로, 수렴도 마찬가지로 4파동, 마지막 파동이 좀 많이 나와요. 이렇게 임펄스가 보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도 이런 패턴이 많지 애매모호하게 보이지도 않는 15분봉으로 봐야 보일까 말까 한 이런 패턴으로 고점이, 특히 이 자리가 정말 중요한 자리인데 이런 식으로 마감을 하면서 고점이 완성이 됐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지 않아요.
그리고 날봉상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큰 자리에서는 divergence가 걸리기 마련이에요. 여기도 하락 divergence가 걸려있고 여기도 걸려있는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일봉상 과매도가 들어와 있기 때문에 차트가 고점 갱신을 하면 하락 divergence가 걸릴 확률이 매우 높아서 저는 신고점 갱신을 한다라고 하면 숏은 받지는 않겠지만 그래도 만약에 여기 밑에서 물량받은 롱이 있다라고 하면 이 자리에서는 잠깐 관망을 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여기서부터는 경우의 수가 너무 많아지기 때문이에요. divergence가 있긴 하지만 이런 큰 자리에서 숏 잘못 잡겠다고 그냥 이상한 데 들어갔다가 진짜 로스 터지는 경우가 진짜 많거든요. 이렇게 큰 자리는 자리를 절대 쉽게 주지 않아요. 그래서 지금 차트가 잔잔한 지금 많이 돈을 벌어놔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차트가 만약에 내려온다라고 하면 다시 한번 정리를 할게요. 내려온다라고 하면 이 자리에서 롱 포지션을 한번 받아볼 생각입니다. 왜냐? 여기 63K까지는 뭐가 됐던 갈 확률이 이렇게 ABC 파동으로 갈 확률이 매우 높기 때문에. 근데 여기 C 파동 같은 경우에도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지그재그처럼 임펄스 파동으로 올라온다라고 하면 여기도 divergence가 걸리겠죠. 그럼 이 자리에서 숏 포지션을 들어가서 빠르게 반익절을 하고, 그리고 나머지 같은 경우에선 이 저점 갱신 때까지 홀딩을 할 생각이다. 그리고 내려온다라고 하면 이 자리에서 롱을 받을 생각이다. 이해하셨죠? 이해를 하셔야 돼요. <laughs> 어렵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들어간다라고 하면 이 선물 거래소 제가 그 계약이 되는 즉시 바로 여러분한테 공지를 드릴 거고, 텔레그램 방 개설을 해서 제가 여기 링크에다가 걸어 드릴 거예요. 걸어 놓을 테니까 들어오시면 됩니다. 제 정다운 매니저님 프로필도 여기 커뮤니티에도 올려드릴 거예요. 그럼 매니저님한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제 코드로 가입을 하신 분들은 제가 텔레그램들을 한 분 한 분 초대를 해드릴 겁니다. 이해하셨죠? 자, 그럼 오늘 영상 같은 경우에서 관점 잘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선물 분석 같은 경우에서 조금 내용이 조금 디테일해서 아, 이거 좀 어렵다, 나도 할 수 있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 좀 많으실 거예요. 저도 머리가 멍청합니다. 저도 멍청한 사람이에요. 근데 이 이론 어렵지 않습니다. 어떻게 공부를 하고 어떻게 쓰냐에 따라서 정말 천차만별인 이론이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오늘 말씀드렸던 벌써 내용 중에서도 좀 중요한 게 타점 잡을 때 캔들 제가 말씀을 안 드렸는데, 이 캔들 같은 경우에서도 엘리어트 파동 이론 프랙탈로만 보는 게 아니라 전 매매를 할 때 특히 이 캔들 다 봅니다. 어떻게 마감이 되는지. 보시면 이렇게 5분봉에서는 모양이 이렇고, 자 보세요. 여기 이 자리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재밌는 건데 여기가 leading diagonal처럼 나왔잖아요. 그쵸? 그럼 마지막 캔들이 어떻게 나왔는지 궁금해하는 사람들이 별로 없더라고요. 저도 그랬거든요. 왜 그랬는지 참 무지했던 시절인데, 보시면 이게 5분봉 캔들 고점 자리예요. 그럼 15분봉으로 가볼게요.
15분봉으로 보면 어때요? 꼬리가 엄청 달려있죠. 윗꼬리가. 보세요. 윗꼬리가 어때요? 엄청 달려있죠. 그리고 거래량이 어때요? 물론 발표가 있긴 했어요, 이날. 자, 30분봉 볼게요. 보세요. 30분봉도 미친 듯이 꼬리가 달렸죠. 그쵸? 그리고 시간봉. 시간봉 보세요. 명확한 추세 전환. 보세요. 여기가 거래량 나왔는데 이 거래량을 압도로 하는 거래량이 나왔는데 시간봉이 진짜 꼬리를 미친놈처럼 달면서 마감을 했어요. 그리고 이걸 3분의 2 덮으니까 어떻게 됐어요? 차트가 꺾였죠. 이게 프랙탈이랑 다 섞어서 캔들이랑 거래량이랑 다 봐야 되는 거예요. 타점 잡을 때 제일 중요한 건 캔들입니다. 캔들. 이 캔들 같은 경우에서 제가 텔레그램 이제 오픈을 하게 되면 제가 어떻게 잡았는지 매매 복귀도 당연히 다 텔레그램으로 해드릴 거고 영상에서도 해드릴 거긴 하지만 텔레그램에서는 제가 실시간으로 포지션을 공유를 어떻게 제가 무슨 사고를 갖고 들어갔는지 다 공유를 해드릴 거예요. 이해하셨죠? 자, 그러면 오늘 영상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20분 정도 가량 되는 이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너무 감사 인사드리고요. 오늘 영상이 또 도움이 되셨다라고 하면 구독, 좋아요, 이렇게 또 댓글 이렇게 또 적어주시면 정다운 트레이딩 화이팅 한번 남겨주시면 정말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제가 준비한 컨텐츠들이 참 많아요. 여기 채널에서 여러분들한테 해드릴 게 정말 많거든요. 차트의 기본적 교육부터 해서 캔들 영상만 따로 찍을 거고, 거래량 영상만 따로 찍을 거고, RSI 영상만 따로 찍을 거고, 그러니까 보조지표 피보나치에 대해서도 따로 찍을 거고, 엘리어트 파동이론 따로 찍을 거고, 그러니까 기본적 교육 같은 것도 영상에서 다 진행을 할 예정이니까 조금 기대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 인사드립니다. 오늘도 편안한 밤 되시길 바랄게요. 좋은 주말 되세요.